구월 십육일 업데이트 안내. 시즌투는 완전히 달라진 새로운 서커스를 할 수가 있다. 서바이벌 서커스 시즌투 진행 기간은 구월 십육일 점검 이후부터 십일월 십일일 점검 전까지이며 총 오십칠 일. 서바이벌 서커스 시즌투의 변경 안내. 검 시스템 추가. 검은 일 곱하기 이 영역에 파괴 가능한 장애물을 모두 한방에 파괴 가능하고 다만 공중에선 사용 불가. 중간 순위 추가. 체크포인트 중 메인 체크포인트에 도달하면 자신의 중간 순위가 기록됩니다. 라운드 종료 코인 획득량 변경. 라운드 종료 코인 획득량 일 라운드 탈락 영 개, 이 라운드 탈락 스물다섯 개, 삼 라운드 탈락 칠십다섯 개, 사 라운드 탈락 백오십 개, 오 라운드 탈락 사백 개. 우승하면 천 개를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점프 밸런스 변경. 점프와 대시 사이의 쿨 타임 영 점 영칠 초가 발생. 이건 모든 유저가 공평하게 점프 속도를 해주는 패치로 보입니다. 서바이벌 서커스 시즌투 상점 오픈 기간. 이전에 말한 기간이랑 동일하다. 오십칠 일. 서바이벌 서커스 테마 신규 상품 안내. 삐에로 인형사 선우나나 세트가 추가됩니다. 인형 스킨 명찰 오라로 구성되며 가격은 삼백사십구 가스. 또한 신규 스킨 첼로 구지용 서커스 상점에 백칠십구 가스로 구매 가능. 저주받은 마검과 코인 샤워는 서커스 코인으로 구매 가능하고 서커스 상점 기간은 십일월 십일일까지다. 서바이벌 서커스 시즌투 랭킹 보상 안내. 시즌일과 동일하다. 추석 이벤트 오픈 안내. 새로운 이벤트 퀘스트 시스템을 활용해 다양한 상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보름달 코인 획득 방법은 좀비고 메인 화면에 코인 수집 이벤트 창을 눌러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일은 한 개, 주말은 두 개씩 추가가 되고 퀘-, 최대 퀘스트는 다섯 개까지 가능합니다. 신규 라이드 학 달맞이 상점에서 획득이 가능하고 달맞이 상점은 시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추석맞이 결제 보너스 이벤트 안내. 해당하는 결제 금액에 맞는 추가 보름달 코인을 얻을 수 있다. 첫 상품당 첫 결제하면 무려 세 배를 얻을 수 있다. 이천이십일 년 달맞이 어썸팩 출시. 달맞이 어썸팩은 기존 어썸팩 가격과 동일. 달맞이 어썸팩 특별 세트는 천이백 원 특별 상품으로 판매. 달맞이 어썸팩에서 획득 가능한 스킨 목록. 달토끼 이하나 구달수가 추가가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추석 연휴 핫타임 이벤트. 추석 당일에는 획득 경험치와 미네랄이 모두 두 배로 적용. 또한 구월 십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접속 선물로 주어지는 달맞이 어썸팩도 놓치지 마세요. 백곰집사 할인, 불꽃마녀 양양궁, 얼음왕자 표현 스킨 기간 한정 재판매 안내. 시월 십사일 점검 전까지 추천 탭에서 구매 가능. 신규 액션 네 종 추가, 쿵떡쿵떡 두 종, 첼로 지인과 탱탱볼 놀이가 추가가 됩니다. 굿바이 은하고 패키지. 은하고 종료 이 주 남았으니 구매하실 분들은 구월 삼십일까지 얼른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각종 버그 수정 내용은 이렇습니다. 점검 시간은 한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이다. 그럼 안녕.